저쪽에서 동굴 들어오는 게 보여가지고. 네, 저 주방 해치 쪽에서 동굴 들어오는 게 보이니까.
맞네.
아, 2층.
잘했어요, 잘했어요.
<laughs> 아, 칭찬봇이 <laughs> 2명이야.
2층?
헐.
<laughs> 멋이라니 잘했는데.
<laughs>
아, 뭔가 이런 기분이군요.
저기 외벽 막을 거면은 그 밴딧 하실래요? 그 어디지? West 쪽인가?
밴딧? 상대 왜 pick이. <laughs>
마침 프로스트 리전.
음.
Protect the bombs.
아,
여기는 딱 정해져 있죠.
Setting up.
여기도 하나
Laying out the welcome mat.
이렇게.
하고, 네, 또 해치 쪽에 하나 하죠.
Setting the welcome mat.
10 seconds to insertion.
어디에 가셨나요?
5 seconds and counting.
일단 네네, 그 거기요.
Op 4 has yet to locate a bomb.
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됐어요.
오케이. 오!
오, 아, 큰일 날 뻔했다.
와, 죽어도 안 된다! 살려주세요!
여기 들어오는 것 같아요.
오, 됐다.
네. 살았다.
양각이다.
아, 깜짝이야! 뭐야, 무슨 소리야? 아, 놀래라.
조피아 잡았어요.
오,
Nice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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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조피아 좋다.
오, 권총으로 잡았어요?
네. 슬래지도 잡았어요.
와.
아, 겁나 잘해 진짜.
Nice.
역시 우리 팀이야. 믿을만해.
송하나 같아.
믿음직해.
아, 뭐야.
아, 감사합니다.
오, nice.
이 퓨즈랑 몽타요.
어디요?
저 공사장 쪽
CG예요.
아, 공사장이요?
CCTV.
아, CCTV?
아, 여기 있다.
지금은 현금.
몽타랑 두 명이요?
네, 몽타 뒤에 한 명 있는 것 같아요.
그 한 명이 그 퓨즈일 거예요.
A bomb has been located by Op 4.
근데 왜 우리 덫은 아무도 안 밟죠?
<laughs>
아마 현금 보관실 쪽으로 오면 안 밟지 않을까 싶네요.
글로 안
퓨즈랑 눈 마주쳤는데?
들어와서.
어, 죽었다. 밖에. 밖에 퓨즈.
바깥이에요?
어?
더 밟았다.
엥? 아, 해치 열렸어요.
그비님 보는 쪽에 아까 퓨즈 있었어요.
Tom 본다.
Wow, 들켜버렸네.
OpFor located a bomb. Protect it.
오, 무서워.
오!
고독은 계속 밟는데 왜 덧은 안 밟죠?
그러게요.
오, nice.
오, nice.
OpFor eliminated.
어, kill했어요.
오!
뭐야, kill했네.
고도kill.
고독.
뭐야?